고시.
저 준모에서 하루 잤고요. 두 번째 이제 차강 소브라가에서 하루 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율린항에서 하루 잤고, 그다음에 하루 이틀 있었고요. 그다음에 오늘 그다음에 시인데스에서 여기
6일.
혹시 저 몸이 불편하거나 그러신 분들
예, 이조 없습니다.
목이 마릅니다.
뭐가 말이에요?
목이 마릅니다.
거기 저 맥주 한잔 했어요. 맥주 한잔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지난번에 시간이 안 돼서 바양장을 이렇게 통과해서 지나갔고요. 어제 이제 헤르멘 차브를 갈 때 이 기사가, 우리 기사가 자기가 여기 다 가봤다고 그래서 난 신경도 안 쓰고 뒤에서 졸고만 있는데 갑자기 그로한테스 이렇게 올라오더니 이렇게 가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갈 줄도 이렇게 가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가더니 이렇게 가다 백해서 이렇게 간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갔느냐고 질문했더니 이 길은 원래 이 2273m 요 산을 고개를 넘어가는데 요 고개 이 산 줄기가 굉장히 또 거칠어요. 그래서 이 운전수 얘기는 거친 데보다는 우리가 그때 계곡으로 계속 갔잖아요. 계곡으로 가는 게 자기 선택하기 좋겠다는 얘기하더라고. 네 맘대로 해라. 네가 프로다. 뭐 내가 프로가 아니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다시 그러면 우리 이렇게 가자고 얘기를 했더니 여기는 또 모래밭이 좀 그 몇 개를 건너가, 사고를 몇 개 건너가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자기 차라리 이렇게 돌면 한 70km를 돈답니다. 이렇게 70km 정도 돌아서 어제 이 길을 선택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에요. 이렇게 가는 길이고 그 자고 있습니다.
잘 온 거지.
어떻게 보면 잘 온 건데요. 여기는 이 길이 자기 생각하는 자기가 안 맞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 보기 꼭 봐야 된다. 그러니까 꼭 볼 일 없으면 그냥 가자고 얘기했습니다.
야생공.
그 다음에 몽골 남고비 여행 자체는 루트가 뭐 길 가다가 백하고 이러는 수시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정도 차원의 이제 오늘 갈 거는 아침에 시인제스트 가서 혹시 샤워할 수 있는 데 있으면 샤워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을에 가봐야 아는 상황이니까요. 그다음에 여기서 기름도 좀 넣을 거니까 기름 넣을 때 가서 좀 가서 의약품 좀 전달 좀 하고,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요 마을이라고 쓰는 데 이 마을이라는 말을 가지고 의의를 제기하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오문 선생님이 야, 이 동네도 마을이라고 있냐고. 근데 사실은 여기 이름이 없는 마을이더라고요. 조그만한 집이 한
그래서 한글이 저기서 유래된 줄 알고 깜짝 놀랐다.
이 지도는 우리가 보기 위한 지도니까 이 지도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몽골 사람들한테 몽골 발음을 얘기를 하면 우리가 받아 적어도 엉뚱한 소리를 받아들여서, 그래서 대개는 영어를 가지고 우리 다시 한글화하는 그런 작업을 제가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도저히 여기는 이름도 없고 작은 마을이 있는데 이 큰 고개를 넘어간다고 보면 돼요. 이 고개를 넘어갔는데 조그마한 집이 몇 채 있어서 제가 마을 혹시 여기서 우리가 뭔가를 공급을 받을 수 있을지, 뭐 거기서 뭐 물이라도 좀 얻을 수 있을까 하고 그랬는데 아마 여기는 물이 없을 거예요. 여기는 고산지대예요. 여기 고산지대. 지금까지 올라왔던 데부터 제일 높은 데로 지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가서, 오늘 최대한 가서 여기서 자고 싶은데, 여기 이제 그 어머니 산이라고 해서 요 산입니다. 제가 이제 이직한 우리라고 썼는데 이걸 또 아침에 이제 또 뭐 신무란 씨가 에치칸 우리라고 그러더라고. 그게 뭔 뜻인지.
애지가 엄마. 애지.
근데 여기 보면 요렇게 산속에 나무가 있으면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점이 9개가 있거든요. 파란 점이. 요게 일종의 그 산 계곡의 협곡에 pond, 그러니까 저수지 같은 게 조그마한 저수지 같은 게 9개가 이 계곡에 있는 거예요.
연못, 연못.
그래서 여기 이제 얘들이 뭐 어머니의 산, 뭐 몽골 성산이랬는데 될 수 있는데 이 계곡에 들어가서 오늘 텐트를 치고 싶은데, 예, 만약에 못 가면 아마 저 부근쯤까지 갈 수도 있을 거예요. 어제 300km를 실제로는 340km를 왔는데 여기까지는 이렇게 돌면 300km지만은 그 한 50km 정도에 지금 우리 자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50km 플러스 뭐 270 하면 약 가서 또 350이 되잖아. 근데 갈 수 있을지 또 봐야겠습니다.
거기는 좀 그나마 길이 좀 나으니까.
아니, 이 밑에는 몰라도 이게 아니야. 여긴 또 아니야.
예.
아니고 그다음에 여기 가서 우리가 뭐 슈퍼 마켓 같은 거 있을 거예요.
거기는
그러면 마켓 같은 거 가서 좀 보고 하면 정 안 되면 이제 모레 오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이 계곡을 가서 트레킹을 하고 트레킹하고 할 거거든요.
더 트레킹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어쨌든 빨리 알타이산까지 빠져나가는 게 우리 목적입니다. 자, 오늘 일정 여기까지 하고
참고로요, 지금 이제 전략이 지금 문제가 지금 아시다시피 발전기가 나갔고, 그리고 지금 저것도 나갔어요. 그 냉동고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가는 데마다 지금 전기를 빌려 써야 돼요. 그래서 주유소 같은 데 가면 아는 척을 하시면서요. 뭐 좀 선물 같은 거 주고 그 사이에 얘가 전기 좀 써라 그러면 30분 정도 되면 밤이 되니까 그 사이에 그러면 기름 넣고 쇼핑하는 식으로.
네, 알겠습니다.
하란 대로 하겠습니다. 저녁을 통해서 그렇게 우리가 전달하고.